오늘은 뭐 보여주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자, 오늘 곽대희의 개그교실. 오늘은 말로 하는 개그를 배워볼 건데 드립, 아재 개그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그게 아니거든. 말개그, 말로 하는 개그.
예?
아니 그러니까
뭐 하시는 거예요?
편집해주세요.
이런 거를 10년 동안 하셨던 거예요?
효상이 형! 효상이 형! 효상이 빨리 빨리 빨리!
네, 선배님 부르셨습니까?
뭐 아는 말개그가 없어? 뭐라도 해봐.
해봐.
어.
해봐. 달 봐. 저기 별 봐. 이 우주를 봐.
거울이나 봐. 그게 뭐야. 왜 재미없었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형의 그 방금 말개그에는 어떠한 기세도 없었기 때문에. 말개그는 기세야. 기세로 가면 어떤 말개그든 다 웃길 수 있어. 보여줘? 봐봐. 정색하고 있어. 웃지 마 하나도. 아재 개그란 말 들어봤지?
예.
부장님들이 하는 아재 개그.
네.
재미없잖아. 그럼 신입들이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아, 제 개그? 아재 개그? 아, 제 개그? <laughs> 그러면 자, 이거까지 못 버틸걸? 이거 참을 수 있으면 형은 진짜 웃음이란 없는 사람인 거야. 내가 뭐라 그랬어? 말개그는 기세라 그랬잖아. 말개그는 기세야. 말개그는 기세야. 기세야. 이 기세! 이 기세! 기세가 두 개지요! 조진세.
예?
놀아보세요.
아.
10세야. 안 웃겨요 이거? 이 기세 놀아보세요.
웃기려고 하신 거였어요?
그러면요. 아는 거 말개그 아무거나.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
인천 엄마다.
사자로 국을 끓이면 왕이 넘어지면
동물의 왕국. 킹콩. 내 이거 봤어?
예.
그거 내가 올린 거야. 방금 형이 한 게 되게 재밌는 거야. 내가 형한테 물어볼게. 사자로 국을 끓이면 뭔 줄 알아?
동물의 왕.
동물의 왕국! <laughs> 재밌잖아.
예.
웃기지? 그치 웃기잖아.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근데 형 다시 들어봐. 인천 아빠 다시 들어봐. 기세 넣고 호흡 넣고 감정 넣고.
알겠습니다.
Let's go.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은?
인천 엄마다.
인천 엄마다! 엄마! 엄마! 아들 고등학교 가야 돼. 아, 근데 엉덩이가 뜨거워. 바다에 빠져야겠다. 풍덩.
어떻습니까 선배님? <laughs>
아, 너무 웃긴데요?
네.
<laughs> 아유, 잘 배우셨네요. 진짜, 진짜 재밌다.
아, 감사합니다.
예, 방금 거 재밌어.
아니 근데 이게 재밌는데 이게 페이크야.
아, 예.
방금 감정 페이크야. 내가 진짜를 보여줄게요. 자, 진짜 하면 어떻게 되는지 봐.
아, 예.
여기 지금 부서진다 바닥도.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이 뭔지 알아?
인천
인천 엄마다! 엄마! 엄마! 아, 아들 인천 고등학교로 가야지! 엄마, 엄마, 오엄마, 오엄마 갖고 와라.
그냥 효상 씨가 아까 했던 걸로 마무리.
아, 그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다른 거, 다른 거. 자, 이번에 진짜 웃겨, 진짜 웃긴 거. 왕이 넘어지면 킹콩!
인천. 수고하셨습니다. 예.